어우, 추워. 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혼의 깨어쌤입니다. 지금은 일요일 밤이에요. 모든 직원들이 퇴근하고 저도 집에 가기 전에 간략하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해보면 어떨까 하고 카메라를 심하게 온 해봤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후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일 층에서 바로 이어지는데, 어, 어? 미리 어, 일요일이라고 다음날 나갈 택배를 먼저 좀 포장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귀뚜라미들. 어, 요즘 참 만나기 힘들죠. 네, 귀뚜라미들도 들어와 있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우리 포스터가 보이네요. 네, 아, 요거 굉장히 중요한 행사죠. 음, 경남권에서 열리는 어, 좀 큰 행사인데 reptile fair 십이 회차네요 벌써. 어, 굉장히 회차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산 벡스코에서 십이월 이일 삼일 날 제이 전시관에서 열리고요. 제이 전시관에서 열리고 랩도가 또 천만 원에 해당하는 큰 금액만큼으로 도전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성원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희 매장 뒤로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이제 사무실로 이어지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매장인데 한번 슬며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그동안 저희가 했던 행사들에 대한 포스터들도 붙어 있고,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최근 진행했던 십 회, 십일 회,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우리 십이 회, 십이월 이일하고 삼일 날 열리게 됩니다. 물론 그전에도 이제 알식마켓이라는 식물팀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으로 짜고 있는 간단한 행사가 있으니까 그에 관련된 것들은 또 여러분들에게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또 입구로 왔는데요. 사실 제가 후문으로 들어왔잖아요. 사실 저희 빅혼은 후문은 직원들만 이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정문을 통해서 올 수가 있습니다. 일 호선 제물포역 이 번 출구에서 내린 다음에 도보로 한 칠 초 정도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그만큼 역에서 가깝다는 뜻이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재미있는 파충류샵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한번 저랑 같이 입구부터 들어가면서 살펴보면 어떨까요? 가보시죠. 네, 이렇게 입구에 들어온 후에 비콘에서는 정말 상당히 다양한 생물들과 용품들을 곧 만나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들게 합니다. 와, 요 입구 잠깐 사이에도 상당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지금 저기도 다 다른 종류들이 들어있고요. 어, 거기다가 바닥재, 뭐 사육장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재고가 쌓여 있어서, 아, 사육용품도 되게 많겠구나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저희 매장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래갖고 뭐 좀 낙후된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된 만큼 또 장점이 있으니까 구석구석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육장에서는 bearded dragon이 한 쌍이 아주 열심히 자고 있네요. 얼마 전에 알도 주고 그랬었는데 어, 좀 약간 야윈 것 같아서 밥 많이 먹고 다시 살이 쪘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는 지금, 음, 바닥재를 열심히 먹고 있는 바닥재를 먹으면 어떻게 저기 사료가 있는데, 음, 레드풋 육지거북이, 이 친구도 알을 낳았었어요. 알을 낳아갖고 지금 알이 incubating 되고 있는데 아, 참 신기했습니다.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알을 낳아서. 사실 레드풋은 요거 좀 더 커져야 알을 낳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친구는 이거보다 훨씬 작은 수컷과 짝짓기를 하고 알을 많이 낳아버렸습니다. 지금. 네, 좀 약간 번식을 시도하고 있고요. 저 친구는 아직 한참 더 커야 되는 알다브라긴 한데 뭐 둘이 체중 차이는 얼마 안 나거든요. 근데 저 친구는 굉장히 어린 친구고 얘는 거의 다 큰 친구라는 걸 비교하면 저 종류가 얼마나 많이 커지는 종류일지 짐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 이름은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라고 불리우고요. 자, 요렇게 스타트부터 어, 요쪽도 볼 수 있겠네요. 여기는 뭐가 있지? 아, 이끼가 잔뜩 낀 거북이 어항이 있는데 이거 참 저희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이거 여기다가 무슨 구슬을 넣어놓으면 이끼가 안 낀다 그래서 구슬을 넣고 테스팅을 하고 있는데 이끼가 더 많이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얼마나 더 많이 끼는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쇠구슬도 막 녹이 다 나고 아주 이상해졌어요. 아무튼 요렇게 입장하는 곳에 요런 식으로 스타트가 된다는 점. 그리고 바닥에 여기 지금 뭐 무조건 세 개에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 요건 저희 직원들이 뭔가를 스타트 해보려고 한 것 같은데 아직 실시는 안 한 것 같아요. 조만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간략하게 지금 입구에서만 잠깐 봤는데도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어, 바닥재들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엑소테라 제품들의 라인업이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태구가 한 마리 보이고요. 저쪽에서는 아까부터 계속 꼬리를 치고 있는 저 black throat, 빨리 촬영 끝내고 가라고 계속 지금, 아, 또, 또, 아, 쟤 진짜. 아, 아무튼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저희 매장의 입구 부분 정도까지는 설명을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해야겠다. 왜 이렇게 금방 가, 시간이. 자, 이 친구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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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팬서 카멜레온인데 상당히 크죠. 제 손이 작은 손이 아닌데 이 친구 상당히 몸집이 거대한 팬서입니다. 네, 오, 크죠. 와, 로컬은 안탈라하고 마침 암컷도 거의 다 성장을 하고 혼인생을 띄고 있길래 저희가 지금 합사해서 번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뭐가 살고 있지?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크레가 살고 있네요. 저 크레가 저 구석에 지금 릴리 화이트 친구가 지내고 있네요. 수컷도 있겠지? 저 정도 크기 암컷이라면 수컷도 한 마리 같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친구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알을 낳으라고 세팅을 해놓은, 네. 예를 들면 이게 습식 은신처 같은 역할을 하라고 수태를 많이 넣어놓은 것 같아요. 자, 또 가볼까요? 이쪽엔 또 뭐가 살고 있는지. 얘는 자꾸 꼬리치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여기도 모니터가 살고 있는데 지금 어디 저 땅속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것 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음, 안 나오네. 요 장은 제가 확실히 기억합니다. 비어 있어요. 카닌 하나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분양이 나가서 비어 있고, 딱 반대쪽을 돌면 락사존이 보입니다. 이거 락사존이. 네, 소중대, 특대, 뭐 베이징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습식은시처들도 있고, 어, 락사 하면은 유명한 컬러풀한 이런 느낌의, 가장 인기 좋은 건 요 핑크 빛깔들 같아요. 핑크 빛깔들이 그래서 특히 많은 것 같고, 그 다음 인기 좋은 게 요 투명 계열들 인기 좋고, 자, 그리고 요 위에는 또 사육장들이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에코브릿지라고 나무로 만든 사육장 중에는 거의 최고가 아닌가. 네, 많은 분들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빅혼은 스타트부터 다양한 용품과 생물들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놀러 와야 되겠죠? 이 부에서는 저쪽 코너를 좀 더 면밀히 탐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바이바이!